네, 안녕하세요.
도크 아니 이코키입니다.
페이브입니다.
오늘은 우리 둘이 진행할 예정인데요. 오늘은 헝거게임 짱구네 헝거게임을 한번 진행할 예정입니다.
좀 맛보기도 나중에 할 거거든요. 우리가 연습.
네.
나중에 또 이어서도 할 거예요.
네.
나중에. 어차피 이게 시간이 좀 많이 안 갈 것 같아요.
네, 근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뭐 여기에 금검이 이렇게 딱 들어있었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먼저 타이밍이 좋아서 금검을 딱 꺼냈어요. 친구들 아마 죽여버려요. 아하.
아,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요.
네?
안 들어가진다고요.
그럼 내가 다시
아! 다른 왜 들어가?
쿠키 맞잖아요.
Have window.
쿠키 들어와요. 세상에.
응가. 죄송합니다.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저 좋아하거든요. 근데 개조 버전.
개주? 빨리.
시작!
야나나나. 아, 이거 다 읽고 가야죠.
이제
소리 다 해요. 헝거게임 맵 원본 짱구 맵 비지 봉주루. 빨리요. 아, 내가 읽을게.
갑시다.
아니요, 여기도 있잖아요.
에라이.
맵 안에 숨겨져 있는 무기 식량 상자들은 찾아 싸워 최후의 1인이 되세요.
시작!
아니에요. 여기도 있는데요.
아, 그래서 왜?
떡님 거만 떡님 유치원은 이쪽이고, 여기 준비해요.
시작!
아니요. 여기 올라가면 안 돼요. 준비 시작. 얏. 아이! 왜 이래 잘 찾아?
템파임의 고수.
아, 뭐야?
에헤. 좋은 거 발견했다니. 다이아 갑바.
뭐길래? 우와, 왜 이래 탐펜, 어?
전 이제 다른 곳으로 갑니다. 운명인
어? 어? 어?
건가?
어? 아, 빨리 가.
거기 있는 떡류 유치원 가세요.
네, 난 떡님 마을 갈게. 아니, 너가 떡님 마을 갈 거예요?
아니요, 전 여기.
내가 떡님 마을 갈게, 그럼. 흰둥이 있는데.
갑바 셋?
응, 나이스?
저 갑바 셋이거든요, 다이아.
여기 상자 엄청 많거든요.
저 다이아 갑바 셋이라니까요.
렉 걸려요. 아, 진짜. 잠시만요. 움직이지 마보세요. 렉 걸려요. 나갔거든요.
아,
우리 거 나가자고.
빨리 빨리 빨리. 저 있어야 되지.
아, 렉 걸려요, 자꾸. 아, 진짜.
한 다음에 한디.
뭔 소리야?
내 모른다.
뭔 소리 해요?
미라클 다시마 뿌려.
빨리 좀 와라고요. 먹을 게 왜 이래 많아, 여긴? 맞죠? 나 먹을 게 많은데.
저요. 됐어요. 귀신입니다.
어디지? 어디냐?
활 못 먹게 해야지.
칼이 있다고?
네?
아, 자꾸 마인크래프트가 중지돼요.
에 몰라요, 저도.
아이고, 그럼 그쪽도 못하거든요.
하민도
환상의
완성.
근데 우리 지금 각각 다른 데에서 하고 있어요. 뭐 말하는 것도 우리가 녹음해서 할 수 있거든요. 맞죠?
네.
저 사람, 페이브는 자기 집에서 하고, 쿠키는 우리 집에서 해요. 빨리요.
우리 지금 통화하고 있거든요. 안 보이시죠?
네.
빨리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이겁니다. 짱구의 펑거게임.
행복해.
여러분 안녕. 똑똑. 네, 들어오세요. 방송 찍고 있어요.
네?
지원.
숙제 오늘 하려고 해.
와, 숙제 안 했다.
나 중단됐어.
나 지금 금검밖에 없어요.
난 다이아 칼 있는데.
<laughs> 다이아칼 몇 개요?
이게
아, 좋겠다. 노노노.
비 조금씩 오는데요.
빨리요.
안 들어가죠?
빨리 오세요. 아빠가 자살했대. 잠시만요. 나도 렉 걸린다. 아, 우리가 같이 있어요. 근데 자꾸, 페이브가 자꾸 나쁘죠?
아, 빨리.
한 곳이 있게 숙제 있지?
없는 것 같은.
뭘 없는 것 같아. 속수 한 분이 있더만. 김민석 선생님 또 알림장에.
저기요, 지금 찍고 있어요.
어?
지금 엄마 목소리가 전체 세계 여러분한테 엄마 목소리가 들려주고 있어.
째라.
아, 그래.
안 돼, 계속 안 떠져.
잠시만. 이거 렉 걸리니까 이렇게 하고. 으악. 으악!
어, 됐다! 에, 네, 네, 위에, 네. 어?
아, 자꾸 왜 렉 걸리냐고. 시청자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상자 열을. 저는 방송 끊겼기 때문에 안 찍겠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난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난 공격한다. 어이, 형아라고 불러봐.
안 해.
뭐?
안 해.
가져갈 게 없는데. 다이아 갑바 챙겨야지, 뭐니까.
여기 다 털어. 떡잎공원. 여기 안 깬 것 같은데.
왜 다이아 갑바 없으라노? 어, 거기 있다. 어제미. 뭐.
여기는 왜 안 훔치셨나? 떡잎공원.
아, 여기는 왜 안 훔치셨나? 다이아 칼 완전 많은데.
훔쳤거든.
안 훔치셨나 본데.
맨손으로 다녀야지.
나의 행운은 오늘은 나의 행운. 하나. 어? 나 이제 나 닭 나왔다. 나 이제 행운 좋다.
먹을 거 보세요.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만 있다.
너 뭐하고 있니?
호박파이다!
난 먹을 거 많은데?
나 이거 보세요. 아니, 하면 안 되지.
보면 안 되잖아.
아니.
나는 떡잎, 나는 짱구네 집이나 더 둘러봐야지.
나도.
운명의 격야.
뭔 소리야?
냐하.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사람.
벽부지시지.
아, 자꾸 렉 걸림. 야, 너는 왜 안 올려요?
뭐요?
왜 안 올려요?
그냥이야.
가빠 있어도 좋겠다.
내가 갑방 해줄까 그래도.
네. 형님, 갚아주세요.
아니, 특별 내가 천재라서 준다 좀.
갚아주세요.
이거랑
갚아주셈.
이거
네. 네.
철칼도 준다 특별히.
와.
불쌍해서.
와, 나이스. 나이스 형.
그렇다.
나이스 형.
아, 구운 감자.
나 깐지 나죠.
여기 왜 안 챙기셨나?
그거 필요 없어서.
챙기셨는데.
저기 또 있다.
어이?
흰둥아 안녕.
흰둥이 내가 훔쳤어.
너 밀거쟁이.
나 흰둥이 훔쳤어, 그거.
진짜? 있던데.
없는데, 흰둥이 구운 닭고기 있던데.
뭐 있던? 어떻게 하지? 야, 덤벼.
덤벼?
뭐?
덤벼?
그래.
다이아칼 있거든?
아, 죄송. 절로 가.
어디 가게?
절로 가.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 잠시만, 나 갑바 다 입었는지 보자. 갑바 다 안 입었잖아.
그런 건 아니지요.
아, 잠시만, 갑바 다 안 입었다니까. 갑바 다 안 입었다고. 갑바 입어야 된다. 하다보나 네.
왜요?
갑바 다시 줘. 갑바 다시 줘.
응.
다시 줘.
한 번 때렸어. 까빠 안 줘. 까빠 안 줘, 까빠 안 줘, 까빠 안 줘, 까빠 안 줘.
이상하다.
어?
나 동생야. 피 채우기. 내가 지는 거 같지?
왜? 잠시만 서봐, 거기. 나 이거 난이도 좀 어려움으로 바꿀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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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피스! 1 3 1 3 1.
아.
됐다. 난 이제 완전 강해.
그래도 칼은 한 개 줘야지.
칼? 있는데, 니한테. 두 개나 있거든.
아이고.
아니, 빨리 먹어. 모자는 내 것.
안녕?
이게.
아, 활은 너무했다. 슝, 슉, 슉.
내가 그러면은 약하게 안 때려. 맞지? 안 먹었자.
응? 나 말 안 할 거야.
빨리 먹는. 안상해.
바로 시작하는 거 웃기다.
난 죽어요.
<clears throat>
난 안 죽인다는.
죽였잖아, 두 번이나.
어.
화살도 있네.
응. 어차피 넌 활이 없잖아.
활 있는데.
어? 그래서 화살 별로 없잖아.
응, 어딨지? 저기 있네.
접근하지 마! 접근하지 마! 접근!
아, 자꾸 렉 걸린다고. 봐라, 한 번밖에 못 때린다, 얘가.
내가 빠르게 달리는 거다.
헤헤.
그러면.
아, 왜 자꾸 렉 걸려. 이거 꿀인데. 오, 이거 꿀인데.
아, 연결해서.
와.
뭐 안 해.
아니야. 그래? 안 해. 야, 내가 이겼다. 근데 너 템 진짜 많네. 못 먹는 것도 있다.
응.
어, 못 먹는다. 다이아 풀 세트.
거짓말.
다이아 풀 세트 못 먹는다고. 다이아 풀 세트. 안 돼. 네.
난 내 맵이나 들어가야겠다.
아니, 이거, 그래도 이거, 그건 해야지.
아니, 안 들어가진다고, 나는.
아이고. 그럼 다른 맵에서 인사할게요. 서바이벌로 바꿨죠? 아, 진짜. 그럼 내가 넣을 걸 안 뜬다고요.
나의?
잠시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니, 몇 개 안 보여.
저도 모른다고요.
나갔다 들어와 보세요. 잠시만요. 네, 그냥, 친구가 맵이 안 떠가지고, 현랑이가. 그래가지고, 내 혼자 인사하기로 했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를 사랑해주시면 BJ로 새롭게 탄생하겠습니다. 뿅!